와우. 음? 서브웨이가 한 종류가 더 있었는데 그거 못 사왔다. 원래는 아 이게 그거 그 뭐지? 수프랑 감자 수프랑 포테이토 수프랑 브로콜리 수프 있었는데 오늘 총 수프가 세 종류 있냐 물어보니까 감, 브로콜리랑 뭐 버섯 스프는 빠졌고 그 뭐지 포테이토 수프밖에 없어서 포테이토 수프랑 같이 찍으려고 했는데 못 샀어요. 아, 다 먹어버렸어. 그리고 그리고 햄버거 살려니까 없었네요. 샌드위치 하나랑 포테이토 스프랑 하나 있었는데 없네. 없었네요. 샌드위치랑 스프도 없었네요. 오늘은 일단 우선 이렇게 먹어볼게요. 똑같아요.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